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상원은 왜 이렇게 파이팅이 없어?
아 더워. 응?
응? 네가 수비 하나 하자고 해야지.
수비 엄청 열심히 했는데.
아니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은 사기를 북돋아줘야지. 아 너무
저렇게 프레임이 큰 친구는 저렇게 자리를 뺏기면 지는 거야.
어 그러니까 거기 너무 내줬어 지금.
어, 저기 안쪽까지 들어가면 지는 거야.
아 텐션 사이.
아 <laughs> 아까랑 좀 데자뷰인데.
아니, 연욱이 형하고 대잡인데?
지금 스킬인가?
저 친구가 팔이 긴 거야.
스킬 스킬. 아니 그냥 가만히 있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쓰리!
자꾸 갖다 줘. 아 까비.
아니, 리바운드 잡아봐. 다 가만히 있지 말고.
형군이 형! 형군이 형!
어, 수비를 안 해.
형군이 형 박스!
2점.
밀려났다. 2점?
2점, 2점, 2점.
형군이 형 벌써 지쳐 있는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어.
형군이 할 수 있다. 뚫어 뚫어. 왼손 와! 이씨. Thank you!
앞에서 앞에서.
카운트야, 카운트.
방금 분명히 뒤로 뛴 것 같은데.
그래, 쟤는 문규형을 믿으니까 자비가 없지. 그치?
아 뭐야?
아니, 백쿼터에.
패스 미스 안 돼. 패스 미스 안 돼. 아이.
가자, 가자, 가자. 쪄야 돼. 우린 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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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돼.
지구, 지구, 지공으로, 지공으로 어떻게 할 거야?
누가 갈 거야?
그럼 정훈이 형이 재농이 거기 주장이에요?
아니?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들어갈 뻔했어.
어우 씨. 어우 들어갈 뻔했다 진짜.
One shot?
사이드 할게, 사이드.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사이드 할게.
역시 아, 안돼 내 거. 마이.
One shot이야, one shot.
형건이 형 오반칙 아니야? 야 형건이 6반칙이야. 야 형건이 여섯 개야.
파울 여섯 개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어. 어 형군이 형. 아. 형군이 아.
이게 시야가 극단적으로 좁아지네, 다들.
파울 파울 파울.
One shot 할게 one shot.
메이드! 못 넣은 방점. 어이, 밀었다.
아슬아슬한데. 어유.
움직여야 되는데 다 밀려나니까 할 게 없어. 봐봐 다 밖으로만 주니까.
오케이. 아야 조준슛.
오.
<laughs> 빨리 쏴야 돼.
와.
골. 아하. 패스. Good 패스. 아, 그냥.
어디서 나타난 거야, 형건이
아, 슈퍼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형원이 형 가자.
야. 야 허리가 꺾였어 지금.
어, 자상원 본것 같았는데.
어, 어 형네 이제 4점이야 마이너스 형 지금 4점.
어?
형건이 형 이점일까?
아, 형원이 형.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아니 형 반지 그만하라고. 아니 가만히 안 있었다고.
형건이 형 7반칙이야, 지금.
형원이 형 7반칙. 부활했어, 부활.
어, 앞에.
2점이야 2점.
나이스 리. 형원이 형 뛴다. 형원이 형 뛴다. 안 돼. 나 호흡이 안 맞았다. 근데 원래 잘 안 맞아.
쓰리 쓰리.
형이랑 잘 맞잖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형이랑 잘 맞잖아.
현우, 현우, 현우랑 잘 맞는데.
올라가 올라가.
아, 좀 올라가지.
아니 뭐 이렇게 다.
다 올라가지, 안 올라가.
이 형님. 예. 예, 내일 판장 갑니다. 예.
어, 지금 지금 좀 걸었는데 받은 거야.
예.
오케이.
13미 6개요?
모르는 사람이잖아. 2점.
단가 상관없죠, 형님?
아, 구패!
패스였어.
구패!
앞에.
혹시 막 개수 애매하게 다섯 개, 일곱 개 이런 건 상관없나요, 형님?
패스다.
예, 뭐 다섯 개짜리, 일곱 개짜리 상관없고. 알겠습니다, 형님. 예, 하고 막 일곱 개짜리면 다섯 개짜리나?
사이드 할게 사이드.
예, 웬만하면 안 넘게. 그 적은 적은 건 상관없고. 아, 알겠습니다, 형님. 최대한 맞춰보겠습니다.
미끌, 미끌.
예, 예, 알겠습니다.
One shot이야 one shot. 아니 형 약간 좀 좀
알겠습니다. 예.
안 억울 안 억울할 뻔했는데.
미끄러졌는데?
형, 형 약간 미끄러진 거 아니야? 어
오씨. 자유투
오늘 잘 흐르는데?
잘 있네.
기계인데? 자유투 기계?
원래 원래 어 뭐?
어! 뭐야? <laughs>
형건이 언제 왔어?
뭔가.
형건이 언제 왔어?
예.
아이고.
2점.
2점.
아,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하이.
아이고. 뭐야?
블랙 볼 할게요, 블랙 볼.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아니, 파울 몇 개 하는 거야? 한 20개 하는 거 같은데?
잘 써야 될 건 팀파울.
어, 팀 파울 해야 돼.
자리, 자리, 베이스라인.
형 약간 그 데자뷰 아니야? 형, 형, 형 수비할 때 아니야? 어, 형. 쓰리! 나이스!
어이!
수비하자! 문기야, 들어와!
이론은 알고 있어, 이론.
수비해! 수비해!
팩폭 당해버렸네요.
저 가만, 태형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
팩폭, 팩폭 당해버렸.
어.
뭐라 말을 해야지. 씨.
잔상이 막 주마등이.
쓰리! 가자, 가자!
나이스 리.
아니, 볼을!
아!
볼을 저렇게 주면 안 돼.
가까운데.
형보야 나 수비.
형곤이 허벅지. 꿀벅지.
발박지.
어, 형건이 형, 나이스 비!
나쁘
어 이제 아프다. 이제 아프다.
아팠지만.
6점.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파울 그만하세요, 형건팀.
소림사? <laughs> 끄떡도 안 해.
나이스.
강철.
가자, 가자, 빨리 가. 형, 상경 뛰어야 돼.
누가 오이씨.
블랙 볼 할게요, 블랙 볼. 다 넘어가면 할게, 넘어. 여, 문경 빨리 넘어가.
이름 시, 이름 14초인가?
빨리 넘어가. 어, 14초.
어제 14초.
집중해, 집중해.
내가 저것도, 저것도 코리안 스텝인데 봐주는 거야. 쓰리!
3요.
모르는 사람이라 봐주는 거라고.
이럴수가 친해져야겠다.
모르는 사람 해야 된다고 했는데.
아니, 모르는 사람은 좀, 그, 좀, 이게 좀 있지, 약간.
Good shot.
오.
아, 샷, good shot.
어느 정도의 받침이 있지. 지금도 자꾸 이렇게 걷고 이렇게 한 번 가서 이렇게 가는 거라 저런 게 습관이 되면 안 좋아.
음. 그치.
쟤처럼 이렇게 땅에 붙어서 가야지. 튀기고. 쓰리!
같은 편이야, 같은 편이야.
가자!
레이업, 레이업.
문경 선택했다. 야, 탁월한 선택이었다.
어이.
오, 5점 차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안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한 번 더, 오케이.
쓰리! 가자, 가자, 가자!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쓰리는 5대 3이야!
가자, 하나 가자.
3, 3, 3.
뒤로 가면 안 돼.
와! 아.
아니야, 아니야. 형이 가서 부딪힌 거야, 형이 가서. 부딪- 연두, 연두!
기회다, 기회.
보여줘, 보여줘, 문경.
쓰리 한 번.
상규 보여줘. 쓰리 포인트 보여줘.
빨리 해야 돼, 빨리.
상규 빨리 해야 돼.
아니.
빨리. 상규 상규.
아니, 무슨 세월아 내월아 하고 있어, 지고 있는 팀이.
아 꼬였다 꼬였다.
14초.
야, 빨로, 빨로.
아우
정태형 같은데.
빨리 해, 빨리, 빨리. 왜?
근육 근육 경찰하는데.
까야 돼, 형, 3점.
아.
두 개 됐든 안 됐든 3점 쏘고 봐야지.
고맙습니다.